안녕하세요, 유튜버 R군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동안 영상과 나레이션으로만 하기에는 조금 심심해서 제 캐릭터 R군을 대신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소개할 작품으로는 바로 판도라. 판도라는 어떤 영화이냐면 바로 판도라 행성을 배경으로 제이크 설리가 아바타를 통해 판도라 행성 주민과 친해져 빨간 도루코마트를 타고 판도라 행성을 구하는, 죄송합니다. 영화 판도라는 갑작스런 지진으로 원전 붕괴 사고가 일어나고 이에 최악의 2차 폭발을 막기 위해 달려가는 원전 직원들의 이야기를 그린 재난 블록버스터입니다. 판도라는 4년 전에 기획된 영화라고 합니다. 박정우 감독님 본인 스스로가 인터뷰를 통해서 영화의 소재나 현실이 너무 가장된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몇 달 전 경주에서 일어난 지진으로 인해 원전 안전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는 소재와 지금 연일 뉴스에서 벌어지는 현실은 영화 속 의 캐릭터를 통해서 열받음과 공감대를 함께 다가오게 합니다. 제작의 한계가 많을 거라는 예상과 다르게 의외로 한국 영화에서 재난 소재는 다양했습니다. 쓰나미의 해운대, 괴수물의 괴물, 화재의 타워, 최근에는 좀비물의 부산행까지. 하지만 제 기억 속에 방사능 누출이라는 소재는 쉽게 떠오르지가 않네요. 그래서 판도라가 그리는 재난 상황은 생소하면서도 강한 몰입감을 가지고 있고 현재의 우리의 상황과 맞아떨어져 분위기, 아니 강력한 체감 공포를 보여줍니다. 연가시에 이어 박정우 감독은 재난 발생으로 벌어지는 아수라장을 잘 담아냈습니다.
앞으로 나와!
빠르고 거대하며 현장에서 주는 분위기의 압박이 장난 아닙니다. 부산행에서의 좀비 어택도 무척 대단하지만 판도라에서 보여주는 재난의 모습은 부산행 못지않은 인적 파워를 보여줍니다. 박정우 감독의 전작 연가시에서도 현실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었지만 판도라는 그때보다 더욱 그럴듯한 모습으로 현실을 그려냅니다. 특히 판도라는 현실에 대한 칼날을 숨기지 않는데요. 무능한 정부는 기본이며 사고 발생 후 수습보다는 감추기에게만 급급한 그분들의 행태, 일은 그들이 벌어졌는데 고통과 희생은 소시민이 감당해야 한다는 씁쓸함이 지금의 시대와 많이 맞아떨어져 가슴이 답답하기도 합니다. 판도라에도 신파와 자기적인 모습들이 있습니다만 그것이 눈물에만 그치지 않고 몸쪽 꽉 찬 돌직구로 함께 던진다는 것은 바로 판도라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중반부까지 재난 사태를 훌륭하게 그린 판도라는 후반부부터 살짝 삐걱대기 시작합니다. 100km로 돌직구로 가던 이야기가 한 템포 쉬어가며 익히 예상했던 희생과 눈물이 보입니다. 사실 이런 모습들이 전형적이기는 하나 서사적인 감정 흐름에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만 몇몇 부분은 너무 길다는 생각이 들어 그 점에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나 분명 이런 장면에서도 화가 나고 한숨이 나오면서 눈물이 시큼한 것은 그만큼 영화가 꽤 강력한 힘을 발휘하며 이야기를 이끌었기 때문입니다. 살짝 B대 히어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김남길의 존재감은 대단하며 그의 심리적 디텐션이라고 할 수 있는 가족들, 즉 엄마 김영애, 형수 문정희의 에피소드도 마음을 흔들리게 합니다. 김남길과 함께 사태 수습의 한 축을 담당하는 소장 정진영과 대통령 김명민의 모습은 조금 부담스러울 정도로 너무 올바른 캐릭터가 아니냐는 생각이 들지만 지금의 현실에도 너무나도 바라는 모습이기에 상상의 소재를 현실감 있게 만들었던 판도라에서 두 캐릭터는 어쩌면 슬픈 판타지라는 생각까지 드는군요. 판도라는 숨쉴 틈 없이 몰아치는 재난 현장과 그 어떤 재난 영화보다 현실적인 걱정과 공포감으로 체감 난이도는 확실히 높았던 영화였습니다. 130여 분의 긴 재난 블록버스터. 어떻게 보면 스튜디오의 모든 것이 걸린 대규모 기획 영화에서도 영화를 통해서 힘주어 이야기하고 싶었던 박정우 감독의 마음이 느껴지는 작품이었습니다. 판도라가 이전 재난 영화와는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장점이자 가치였네요. 판도라, 투박하지만 강력했습니다. 제 점수는요?
가족들도 다 죽는 우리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본 기다.